마스크 쓰는 게 훨씬 나은데 저는 잘 나와요? 좀 흐릿하게 나오는 게 좋은데. <laughs> 공동체 TV인가요? 자주 봐요.
어.
나중에 기회 되면 하시죠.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앉아서 인사드립니다. 자치분권국장 정해교입니다. 먼저 코로나19 함께 극복 챌린지에 동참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저를 추천해 주신 우리 이장호 팀장한테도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드릴 거 먼저 드리고 마스크 2장과 신권 10,000원입니다. 아마 우리 직원분들 모두 다 같이 올 봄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봄이 될 것 같아요. 지난 2월에 이제 첫 확진자가 발생한 뒤로 지금 2달이 좀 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우리 직원들이 약 7,000명 정도가 연인원이 동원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했고 또 다른 시도 같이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코로나19 방역 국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끝을 알 수 없었던 코로나19의 긴 터널이 끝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들 이제 지치고 힘들고 더라도 조금만 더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법무 담당 국장으로 정말 그 직원 여러분께 미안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적극적으로 나서준 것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참, 지목 2명이죠?
네.
제가 보니까 우리 시에 근무하는 과장님들 중에서 중앙부처에서 파견지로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시민봉사과에 이경아 과장님께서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파견지로 나오셨고요. 서경원 정보화 담당관도 행안부에서 파견지로 나와 계십니다. 그래서 이 두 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얼굴도 좀 알리고 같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두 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